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4년 6월 10일 수요일, 음력으로는 5월 초일입니다.
오늘 주요 내용입니다.
단오절 연휴 기간 우리 주 문화관광시장이 기꺼운 장성세를 보였습니다.
6월 8일 벼모내기가 마무리돼 전주 춘경 파종사업이 원활히 끝났습니다.
훈춘시 야생동식물보호협회에서 동부범 표범 국가공원의 생물 다양성 및 사람과 자연의 조화로운 공생을 촉진하는 데 적극 기여하고 있습니다.
도난시 홍성류 사진관이 관할구 주민들에게 무료로 개방돼 여러 민족 대중이 광범하게 왕래하고 전면 교류하며 심층 융합하는 새 진지로 떠올랐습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 단오절 연휴 기간 우리 주에는 또 한 번 관광 열조가 일었습니다. 연길 중국 조선족 민속원 등 풍경구와 각 현시 근교의 캠핑장은 사람들로 북적거리며 짙은 명절 분위기를 보여줬습니다. 최신 통계에 따르면 6월 8일부터 10일까지 우리 주는 국내 관광객 연 55만 7천 명 접대해 동기 대비 46.19% 증가했고 국내 관광 수입은 4억 8천만 원으로 동기 대비 46.79% 증가했습니다. 단오절 당일 우리 주 각 풍경구에서는 앞다투어 오락성, 참여성, 체험성을 융합한 관광 상품을 선보였습니다. 향촌 관광, 홍색 관광, 생태 관광, 온천 양생 관광, 캠핑 레저 관광 등이 각광을 받으며 관광 열조를 이끌었습니다. 연길시 아리랑 광장은 무형문화재 전시 무대로 됐습니다. 32가지 무형문화재는 광범한 대중이 무형문화재의 매력에 푹 빠지게 했습니다. 모아산 공룡문화관광구는 관광객 연 6만 7,500명 접대하고 관광 수입 383만 원 올렸습니다. 그중 중국 조선족 민속원의 독특한 민속문화와 풍정으로 관광객 연 5만 800명 접대하고 영업수입 120만 여 원 올려 지난해 동기 대비 30% 증가해 단오절 연휴 기간 가장 환영받은 관광 목적지 중 하나로 됐습니다.
微风和煦，阳光正好。这里呢是茂安山脚下海兰江畔的龙井市东胜营镇蘑菇村庄园区。那么在这里呀，园区已经打造了一个大型的一个人工湖。那在我的右手边呢，就是椰林和茅草棚，俨然呢就是一个沙滩的海边景象。那也为游客呢近郊休闲打卡游提供一个很好的去处。
버섯마을 산업단지는 버섯을 주제로 산업 모식을 혁신하고 1, 2, 3차 산업이 고도로 융합된 신형 산업단지입니다. 단지 계획 면적은 34헥타르이고 총 투자액은 3억 4천만 원입니다. 유람구역에는 관광레저 구역, 연구실천, 주제 정원, 특색 관광지, 모래놀이 구역 및 음식구역 등이 있습니다.
我们这边的夜景是特别美的，尤其是夕阳西下的时候。我们一期的活动的话，还有这边的海滩，有那种唯美的三亚的感觉。 <laughs> 我们主要就是想打造一个原生态的农村的这种乡村的感觉。人们到这边的话，就是远离城市的这种喧嚣啊、烦恼啊，完了包括这些环境啊什么的，我们都会就是积极的保护。
反正就是如果是自驾游的话，可以在山区里面转一转，就是来回上下坡的时候能感受一点新鲜的空气什么的。
人很好，很热情，服务也很好。我感觉还是这边发展的比较好。
명절 연휴 기간 자가용 관광이 가장 인기 있는 출행 방식이 되는 바 331 국도 연선은 관광객들에게 색다른 경치를 선사했습니다. 룡정 비암산 문화관광 풍경구, 훈춘 방천 풍경구, 도나 륙정산 문화관광구 등 주요 풍경구는 단오절 연휴 기간 관광객 연 15만 3,500명을 접대했고 관광 수입 566만 여 원을 올렸습니다.
那么除了大家耳熟能详的偏山、良田百事、玉龙湾、明东村、三河望江阁等以外，也包括像我们蘑菇村庄、圣水龙山等新兴的文旅项目，以及龙井海蓝台、海兰江游乐美食街等产品。那么今后呢，龙井市将持续挖掘文旅产品，将龙井打造成延边人家门口的旅游目的地，成为短途游、边境游、民俗游的最优选择。
화룡시 광동촌은 특색이 다분한 여름철 정품 관광 목적지입니다. 관광객들은 소형 기차를 타고 푸른 논을 누비며 동네 낙원에서 독특한 오락 분위기를 체험합니다. 단오절 연휴 기간에 광동촌은 1,000명이 넘는 관광객을 접대했습니다. 시트리 플랫폼 데이터 예측에 따르면 2024년 단오절 연휴 기간 온라인으로 본 우리주 관광객은 연인수로 전기 대비 40.86% 증가했고 관광 수입은 전기 대비 27.39% 증가했습니다. 관광객 내원지 순위에서 장춘, 연변, 북경이 3위 안에 들었습니다. 연령별로 보면 2000년대생 관광객의 비중이 가장 높았고 여성 관광객의 비중이 절반을 넘었습니다. 이번 단오절 연휴 기간의 관광 열풍은 우리 주 관광시장의 강력한 회복세를 체현했을 뿐만 아니라 풍부하고 다양한 관광 자원과 독특한 문화 매력을 한껏 보여주었습니다.
주 농업농촌국에 따르면 5월 25일까지 우리 주 한전 파종이 끝나고 6월 8일 벼 모내기가 마무리돼 전주 춘경 파종 사업이 원활히 끝났습니다. 우리 주 각급 농업농촌 부문에서는 춘경 생산을 삼농사업 중점으로 간주하고 주 기상국과 함께 연변 지역 대규모 경작지 파종 적합시기 예보를 발표했으며 농민들이 등성이밭, 평지, 저지대 순서에 따라 적시적으로 파종을 진행하도록 지도했습니다.
춘경 생산 기간 주 농업농촌국에서는 각급 농업기술 일꾼들을 일선에 내려보내 농민들이 유리한 시기를 다잡고 한전 파종 고조를 일으키도록 적극 동원했습니다. 5월 25일까지 전주 한전 파종이 끝나고 6월 8일까지 벼 모내기가 끝났는데 목전 우리 주 알곡 작물의 자람새가 보편적으로 좋습니다. 옥수수는 사엽에서 5엽 1심기, 변모는 분얼기에 들어섰습니다. 초보적인 통계에 따르면 올해 전주 알곡 작물 파종 면적은 582만 7천 모인데 그중 옥수수가 348만 7천 모, 콩이 178만 9천 모, 벼가 48만 1천 모, 잡곡이 7만 모입니다.
훈춘시 야생동식물보호협회는 2013년에 설립된 이래 줄곧 야생동물 보호, 구조, 순찰, 감측, 조기 경보 등 사업에 진력하면서 동북범 표범 국가공원의 생물 다양성 및 사람과 자연의 조화로운 공생을 촉진하는 데 이바지해왔습니다.
훈춘시 야생동식물보호협회 야생동물구조소, 이곳에는 부엉이, 여우, 노루 등 야생동물 70여 마리가 있습니다. 이 야생동물들 대부분은 발견됐을 때 부상을 입었던 상태였고 협회 성원들이 구조해 잠시 이곳에서 상처를 치료하고 있으며 완쾌되면 다시 자연에 돌려보냅니다.
从救助站投入使用至现在，协会共出动救助213次，共救助野生动物254只，其中国家一级野生动物6只，国家二级野生动物79只。目前成功救助并放归85只，救助站在养73只。
동북범, 표범 등 야생동물 및 그 서식지 환경을 보호하고자 훈춘시 야생동식물보호협회에서는 동북범 표범 국가공원 관리국의 제반사업에 적극 협조하고 국가공원 주변 마을의 주요 입산 도로 입구에 실시간 감축 카메라 및 조기 경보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 대형 야생동물이 마을에 접근하는 정황이 포착되기만 하면 즉시 관련 부문과 연계해 조기 경보를 울리는데 2023년 5월부터 지금까지 주변 마을에 조기 경보 54차례 울렸습니다. 협회에서는 또 과학연구 플러스 기지 연합보호 모식을 적극 추진했는데 동북 림업대학 고양이과 동물연구중심과 합작협의를 체결하고 과학연구 교수 실습, 야생동물 감측, 야생동물 구조 방생 후 GPS 목걸이 추적 감측 등 연구사업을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2023年，协会巡护队共进行野外巡护近100次，联合珲春市林业局、珲春市公安局森林警察大队、志愿者等部门和个人，组织开展或参与联合清山清套活动多次。
한편 훈춘시 야생동식물보호협회에서는 정기적으로 선전교양 활동을 펼쳐 당지 주민들이 야생동식물 보호사업에 참여하도록 동원함으로써 대중의 야생동식물 보호의식을 제고시키고 실제 행동으로 생물 다양성 보호, 대자연 균형 유지 리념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도나시 성리가도 문원사회구역에는 홍성류 사진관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 사진관은 관할구 주민들에게 무료로 개방돼 여러 민족 대중이 광범하게 왕래하고 전면 교류하며 심층 융합하는 새 진지로 떠올랐습니다.
문원 사회구역은 도시와 농촌의 린접 지역에 위치한 다민족 집거 사회구역입니다. 조화로운 사회구역을 구축하고 민족 단결을 촉진하고자 연초 이래 문원 사회구역에서는 사무 환경을 다시 배치하고 제한된 공간을 이용해 홍성류 사진관을 열어 주민들의 생활의 아름다운 순간을 포착하고 사진으로 사회구역의 마음 따뜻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今年呢，我们就在家门口打造了我们这个社区照相馆，就是让我们群众在一起能够感受不同民族之间的紧密联系和共同的家园情怀，来促进我们各民族群众之间的交往、交流和交融，来体现光影中的中华民族一家亲。
홍성류 사진관은 사회구역 문화건설의 중요 구성 부분이고 중화민족 공동체의식을 확고히 수립하고 여러 민족 문화를 고양하는 중요 플랫폼입니다. 사진관의 가족사진 배경은 따스함과 조화로움으로 중화민족 대가정의 융합을 보여줍니다.
一进来就能够感受到中华民族一家亲的氛围。离家近不说，拍摄的也非常专业，摄影师也特别有耐心。我觉得这个照相馆特别的贴合我们百姓的实际生活。
我的这个咱的党龄啊，已经50年了，正好啊来到社区呢拍个照，像这个的怀旧啊背景，让我想起我们过去的艰苦生活，让我呀感觉现在的生活啊特别幸福。
홍성류 사진관은 지금까지 대중 연 100여 명을 위해 봉사했습니다.
我们还要做好特殊群体和独居老人的一些预约上门服务，以小微服务来助推三共四同互建式社区建设，来营造中华民族一家亲的氛围。
위호천은 연변 변경관리지대 활용대대 고성리 변경파출소의 민경으로 12년 동안 줄곧 대중의 사소한 일을 자신의 큰 일로 여겨왔습니다. 2019년부터 위호천은 당지 주민들을 위해 의무적으로 리발해주면서 리발소를 의견수집소, 분쟁조정소, 정책선전소로 만들어 변경 주민들의 근심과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향촌 진흥의 치부의 길을 열었습니다.
위호촌은 변경촌인 대동촌의 책임경찰입니다. 촌의 100여 가구 촌민 대부분이 조선족이며 연령은 일반적으로 만 50세 이상, 가장 많은 사람은 80세 이상입니다. 촌에 리발소가 없어 촌민들이 리발을 하려면 80km 떨어진 시내까지 가는데 산길이 구불구불한 데다 눈이 내려 길이 막히고 땅이 얼면 나들이가 더 어려웠습니다.
리발이라는 사소한 일이 대동촌에서는 집집마다 골칫거리가 됐습니다. 촌민들의 리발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성리 변경파출소와 당지 촌민위원회에서는 마을 입구에 있는 노인 활동 중심에 위호천의 작업실을 설치하고 입구에 호천 리발소라는 새 간판을 달기로 결정했습니다.
我的头发也是哈，全部都是魏警官给我理发的。我不说嘛，自从他理发以后吧，我从来也不上合龙了。啊，就是到时间呢，魏警官就打电话。工作这么繁忙的时候哈，他也得问。完了以后，他一说听说长了，他不管在合龙也好，在崇山派出所也好，他就那个自己开的车就过来了，就给我们理发。确实，我挺感谢魏警官的。
호천 리발소에서 촌민들은 리발을 기다리며 일상 이야기를 나누곤 합니다. 위호천은 이 기회를 빌어 리발소를 의견 수집소, 분쟁 조정소, 정책 선전소로 확장해 118가구의 촌민들이 걱정하고 급해하며 바라는 문제를 해결하도록 도왔고 촌민들 간의 작은 갈등도 이곳에서 담소를 나누며 풀게 했습니다.
是我们这个警务工作就是要管理这个人口管理。人口管理方面呢，就是我们需要这个大量的入户走访。然后我这个通过这个理发呢，可以在理发的过程中跟村民进行交流，然后也能收集到一些社情民意。然后另一方面呢，就是通过这个理发呢，可以给村民节省这个一笔开支，然后方便这个村民生活，然后就是促进我们民警和这个村民之间的感情。
위호천에게는 촌의 당지부 부석이라는 또 다른 신분이 있습니다. 대동촌에서 생산된 쌀이 품질이 좋지만 판로가 열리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된 위호천은 촌민위원회와 적극 소통해 당지 알곡 브랜드를 구축할 데 관한 계획을 연구했습니다. 1년 만에 대동촌 최초의 기업 원풍 농특산물 유한회사가 설립됐고 셀렌 잎살의 특색 브랜드를 내왔습니다. 오늘날 셀렌 잎살은 대동촌의 경제를 발전시키고 대중치부의 기둥산업이 됐습니다.
魏昊天和我处的感情就跟兄弟一样，有什么事求他吧，就是有求必应。就是从建厂到现在这几年之内吧，找他帮忙啥的都是很好的。但是这两年也特别感谢他，帮这么多忙。
어느 집 노인이 병에 걸리고 어느 집 아이가 학교에 가야 하는지 위호천의 근무일지에 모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매일 촌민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하며 촌민들도 이미 익숙해져 도움이 필요하면 위호천을 찾곤 합니다. 위호천은 지금 리발 솜씨를 갈고 닦던 열정으로 조선말을 배우고 있는데 마을 사람들과 더 가까워지고 싶다고 합니다.
연길시 공안국에서는 교육부문과 손잡고 중수학생 여름철 정무봉사월 활동을 펼쳐 미성년자들의 신분증과 여권 관련 수속 수요를 만족시키고 광범한 학생들의 출행 계획 난제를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연길시 공안국 당위에서는 미리 계획하고 알심대로 포치하면서 교육부문과 손잡고 6월 5일부터 중수학생 여름철 정무봉사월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 6월 30일까지 이어집니다. 이번 활동은 당건설로 경찰 지방융합 기층 치리체계와 치리 능력 현대화 추진 인서를 1층 강화하고 한계 창구 통합 처리 사업을 깊이 추진하는 데 취지를 뒀습니다.
暑期服务月这个开始呢，为了满足中小学生放假办证需求呢，咱们是不分节假日，然后跟工作日一样，每天8点半到下午4点，中午不间断的为有需求办证的群众来办理这个护照啊、身份证业务。从服务月开始至现在呢，我们现在已经为这个中小学生办理护照10余件，办理身份证30余件。
이번 여름철 정무봉사월 활동의 업무 접수 처리 범위에는 여권, 신분증 최초 수속과 보충 수속 업무가 포함됩니다. 업무 접수 처리 지점은 연길시 정무봉사 중심 및 연길시 공안국 북산파출소, 진학파출소, 공원파출소 등 10개 파출소의 종합봉사 창구입니다.
办理身份证呢，如果是未满16周岁的这个中小学生的话，咱们如果跟父母在同一个户口上的话，需要是跟父母在同一户口上的这个监护人，然后持身份证和户口本领孩子来。如果说领孩子来这个监护人，他跟这个孩子不在一个户口本上，那么就需要他额外再提供孩子的出生证明。
국가민족사무위원회에서는 일전 전국 제1진 공동현대화 시험점 지역 명단을 발표했는데 훈춘시가 전국 15개 제1진 공동현대화 시험점 지역 중 하나로 길림성에서 유일하게 이름을 올렸습니다. 훈춘시는 관련 여부에 따라 여러 민족이 공동으로 사회주의 현대화로 나아가도록 주동하는 효과적인 경로를 적극 모색하게 됩니다. 6월 10일 저녁 2024년 진달래 여름 즐거운 연길 대무대 광장 문화활동이 정식으로 막을 열었습니다. 활동은 9월 3일까지 계속되며 매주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저녁 7시에 광범한 관중들과 만나게 됩니다. 연변 동북아 여객 운수 집단에서는 금일 800만 원을 들여 50인승 호화 관광버스 10대를 구입해 우리 주 관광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 버스들은 연길 창백산, 연길 러시아 및 시내 관광버스 대절 시장에 투입됩니다.
오늘 연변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더 많은 뉴스 정보는 연변방송 애플리케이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吃货天堂，
美食延边，美丽中国先到延边。
美丽中国，先到延边。吃货天堂，
美食延边，美丽中国先到延边。
美丽中国，先到延边。